골프 몬스터!
골프 몬스터. 안녕하십니까. 골프몬스터 송영
프로골퍼 조니 K.
피스 골먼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Peace. Family. Release time.
릴리즈 타임. 자, 어떤 거죠? 한번 알려주십시오.
이 릴리즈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고민이 많으시다고요?
굉장히 많으시면은 이 영상을 보세요.
네. 계속 보시면 되죠.
네.
자, 보시면 돼요.
<laughs> 네. 자, 이 릴리즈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숨겨진 그 20m, 30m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게나 많이.
그렇게나 많이.
아, 릴리즈 하나로 20m까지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치킨 윙이 되는 순간 슬라이스. 일단은 오비기 때문에 뭐 2, 30m 정도는 충분히 찾을 수 있죠.
아, 네네. 아, 제가 최근에 한번 스크린 골프장 갔는데, 원래 7번으로 치면 110 정도 나왔거든요.
네. 음흠.
잘 맞으면 120? 근데 요즘에는 거리가 좀 늘었더라고요. 이게 릴리즈가 고쳐져서 그런 건가요?
살이 쪄서 그러는 수도 있죠.
아, 살이 쪄서 그런 거죠.
체중이 확실히 실려서.
아, 릴리즈가 돼도 되고, 살이 쪄도 비거리가 늡니다.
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쉬운 거 하시면 돼요.
네.
그죠?
<laughs> 네. 릴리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신데, 이 릴리즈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 많죠.
그리고 어떤 거를 하셔야 될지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각각 프로들이 가리킨 게 다르거든요.
음. 네네네네.
저희는 굉장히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알려주실 겁니까?
지금 제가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릴리즈를 하고 있다고요?
네, 릴리즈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
느끼고 있다고요?
완전 yes!
아, yes! 느끼고 있어요. 한번 보여주시죠.
음. 자, 이거예요, 지금. 굉장히 쉬워 보이죠? 별거 아닌 것 같죠?
어, 네. 별거 아니네요.
그냥 얘기하면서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별거 아닌데요?
바로 이거예요.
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 별거거든요.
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고 쉬운 것 같아도 이거, 이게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방법인 거죠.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뭘 안 하고 있는 것 같지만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릴리즈가 되는 거 완전히 느끼고 있거든요.
아, 네네.
왜냐면 한 손으로 하고 있잖아요. 왼손으로.
아, 한 손으로.
네.
이거를 어떨 때 어디서 해야 되는지 한번 그것 좀 알려주세요.
그냥 첫 홀에 그냥 간단하게 앞팀이 밀려 있거나 할 때 이렇게 그냥 휘두르고 있는 거야.
네. 네.
얘기하면서 그냥 경치도 보면서 편안하게.
아, 음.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 여기 팔꿈치가 벌려지지 않고 돌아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채가 낚아챈다는 느낌이 들면은 손등이 땅바닥을 쳐다보게 돼 있어요.
아, 손등이 땅바닥을 쳐다보게 하고 이걸 계속 이렇게 릴리즈 연습을 계속 한 손으로 해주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왼손이 계속 리드할 수 있게끔 그 느낌을 항상 느낌적인 느낌을 느끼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이게 벌어지는 게 아니고 왼손으로 하다 보면은 힘이 빠져 있어요.
네.
왜냐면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냥 휘두르는 거예요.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팔꿈치만 벌어지지 않게만 주의하고 그 다음에 팔꿈치만 신경 쓰면서 팔꿈치가 감싼다는 느낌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돌아가거든요. 이게 릴리즈 연습이에요.
음.
여기서 발 벌리고 오른손만 추가하면은 릴리즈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왜 이거부터 하지 말냐?
아하. 네. 말려. 네.
말라 그러냐면은 잘 보시면은 오른쪽 그립을 잡는 순간 힘이 들어가요.
네.
힘이. 뭘 자꾸 하려고 해요.
어.
힘이 들어가면은 되게 부자연스러워지거든요.
네.
이런 이렇게 되게 뭔가 하려고 하는 것 같잖아요.
아마추어들은 그냥 부자연스러워요.
네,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일단 한 손으로 먼저 이렇게 가야 되는 길을 얘가 방향을 알려주는 거예요, 왼손이.
아,
그리고 오른손은 악셀 같은 거죠?
악셀.
얘는 내비게이션.
아, 뭐라고요?
얘는 내비게이션 악셀!
내비게이션과 악셀. 아, 내비게이션이 방향을 열어주고 길을 터주고 알려주고 악셀로 스피드를 힘을 넣- 북돋아 주는 거죠.
네. 힘을 주는 거죠. 네.
북돋아 주는 거죠.
오른손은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른손은 일단 공을 잡으시고요.
네.
공을 똑바로 던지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언더로 오버 말고 이렇게 언더로 언더로 던지겠다고 생각을 하면은 요 타이밍에서 릴리즈가 되겠죠.
언더로 언더. 네. 네.
요 타이밍이 조금 릴리즈가 빨라지면은 저쪽으로 가고 늦어지면은 이쪽으로 가겠죠. 그냥 공을 똑바로 던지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음.
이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에 공을 치는 거예요. 이 타이밍에 앞으로 보내준다는 느낌에 그때 공을 치는 거죠.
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이 던질 때 이 손목이 중요한 건가요?
네.
이 손목이 릴리즈 이 느껴지는 거를 느끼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 던지는 타이밍을 느끼라는 거예요?
이 타이밍을 느끼라는 거죠.
아, 던질 때 이 타이밍.
네.
음.
공이 똑바로 가게끔 이 타이밍에서 공을 던져주는 것처럼 이 타이밍에 공을 치는 거죠.
네. 아, 여기서 이 임팩트 그 타이밍에 공을 던지지 이 스냅을 주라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때 임팩트가 이때 임팩트가 이루어진다.
아.
이 타이밍만 느끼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하, 네. 아, 이- 이렇게.
맞습니다.
아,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게 필드 나가서 공을 던질 수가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네네.
던지면은 계속 누구 보고 주워오라고 할 수도 없고 그럴 때는 채 두 개를 준비합니다.
<laughs> 그렇죠. 캐디한테 뒤집었어요. 아, 한번 보여주시죠.
7번과 8번인데 일단 뭐 7번을 왼손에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7번을 왼손을 잡고요. 오른손에 8번 안에 잡고 스윙을 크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하프 스윙, 배꼽 높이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해야 될 점은 왼손과 오른손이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따로 움직이면은 별 효과가 없어요. 오른손과 왼손이 이 구간에서 같이 싱크로율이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같이 움직이는 것 같나요? 속력?
같이 움직이는 것 같네요.
네, 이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보면은 오른손 왼손이 자연스럽게 움직이죠.
아.
속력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아, 자해하지 말아요. 어, 이게 뭐 좀 어색하다.
땅을 이렇게 쳐야죠.
오른 땅을 쳐가지고,
네.
아, 이렇게 치라고요?
네.
뭐, 왼손 안, 맞- 왼손이 맞아야 되는데? 아, 이렇게?
따닥 맞잖아요.
아.
따닥 맞잖아요. 딱 같이.
아, 자, 어드레스 한번 잡아볼게요.
네.
어드레스 잡고.
자, 저처럼 이렇게 따로 움직인다는,
근데 나이키. 네.
따로 움직인다는 같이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아, 같이 움직이게.
조금 짧게 잡고 하시면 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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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한 손으로 해보시겠어요? 채 하나 주시고 그걸 양손으로 잡고 해보세요.
어, 내손 칠 뻔했네.
그걸 양손으로 잡고 해보세요. 그냥 하프스윙만. 좀 도움이 되나요? 억지로 돌린다는 느낌 나요?
아, 이게 뭔가 좀, 이것도 같이 이렇게 해주고, <laughs> 해주고, 아, 뭔가, <laughs> 뭔가 되게 리듬감이 생기네요.
리듬감이 생기죠? 이거를 억지로 한다는 게 아니고 리듬을 타야 돼요, 골프는.
아, 이게 리듬감이 생기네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알려준 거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이거 하는 거.
네.
이것도 약간 릴리즈 도움이 되는 건데, 어, 이거 하면서 같이 하면, 어, 대기할 때 뒤에서 그냥 이거 하고, 이거 같이 해주면 뭔가 리듬감이 생기네요.
네. 네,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릴리즈 한다는 그 느낌이 되게 자연스럽게 이게 쭉쭉쭉 이어지니까, 어, 좋아요.
네. 그래서 그냥 아침에 연습장, 연습장이 아니고 라운딩 나갈 때 두 개 잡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휘두르는 거예요.
네. 네. 음.
같이 움직이게끔. 이게 같이 움직여야 돼요. 이게 갔다 갔다 하면은 도움이 안 돼요.
아하, 같이 움직일게요.
항상 스윙을 크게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릴리즈 구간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손이 같이 마치 한 손으로 하는 것처럼 같이 같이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같이 움직이라는 거. 이거 아까 제가 해보니까 까딱하면은 그렇게 안 되겠더라고요.
네 조금만 집중력만 흐트러지면 안 돼요.
같이 움직여서 뭔가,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걸 처음에 그냥 검지를 붙이니까 조금 나요. 같이 움직이다는 느낌이 나는데 이걸 띄어서, 예.
네 이렇게 붙이고 하셔도 돼요. 붙이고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한번 옆에서 한번 볼까요?
그쵸?
옆에서 한번 봤을 때
네.
이, 이렇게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아, 같이, 같은 타이밍에
그렇죠? 이게 이렇게 벌어줘도 안 되고 더 이렇게 모아줘도 안 되고 이 정도 어드레스 잡았을 때 이 정도 공간이 생기면은 이 공간이 앞에 갔을 때도 똑같이 똑같이
같이. 아, 처음, 처음 만든 그 공간.
네.
이, 이 만들어진 이 간격, 1번이에요.
네.
그 간격대로 그 공간을 유지시키도록 노력을 하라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헤드가 무거워서 그렇게 잘 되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쓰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경을 <laughs> 사태질 아니에요?
이거 헤드를 강조한 거죠.
네.
유격을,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거를 항상 확인하면서 신, 신중하게 하면 좋겠네요. 항상 이걸 명심하면
릴스를 명심하면
그렇죠. 그럼 여러분의 고민이 풀어집니다.
<laughs> 명심하면 풀어진다고요?
네.
명심하고 항상 이 동작을 하시면 오늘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왼손으로 일단 이렇게 가볍게 휘두른다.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채 두 개를 잡고 이 간격 유지하고 간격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느끼는 거예요.
느껴라.
이게 조금 어색하신 분들은 갔다가 멈추고 돌아와서 갔다가 멈추고 돌아오는.
아, 근데 상당히, 상당히 도움돼요. 이거 릴리즈 한다는 거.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전에 알려준 것처럼 이거, 이거 같이 하면은 정말, 아이씨, 안 되네.
그게 아니고요. 네, 팔을 잡고 이렇게 손 등을 돌, 돌리는 거죠, 이거죠.
어? 어, 지금 해보니까 이거 거꾸로 잡으면 되게 힘든 거 알아요? 아, 안 힘드네. 똑같네. 비슷하네. 아. <laughs> 이런 느낌적인 느낌.
아우,
느낌.
네.
<laughs> 자, 이거 같이 해주면 좋다는 거.
네, 여러분들의 숨겨진 드라이버 비거리 20m, 30m 여기서 찾을 수 있다라는 점!
30m. 점 확인했고요. 우리 몽구 패밀리 비거리 30m 잡아드렸습니다.
잡아들었어. 미션 컴플리트!
컴플리트!
컴플리트! 골프 마스터!
감사합니다. 골프 몬스터! 구독과 부탁합니다.
좋아요. 뺑! 저기요. 골프 마스터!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해요. 마구마구.
지오 피스 범
뺨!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 구독 가야죠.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